오 분 더 걸어야 된다.
저기 있을 것 같아. 이게 아마, 이게 아마 기차일 것 같은데.
이쪽이야.
그래? 가자.
이쪽이 바로 입구가 있대. 칠 번 입구.
아, 입구가 있다고. 내려가야 돼?
아, 내려가야 돼.
저건가 본데? 어. 어, 내가 볼게, 볼게.
우리가
아까
이십구 조.
우리 그럼 분석을 해보자.
그러니까 오사 지금 오사카 남바역까지는 저거 빨간 색깔 라인이야.
응.
한국어.
건너
이전하면.
어, 세 명, 세 명 하는 거 있는데, 이거?
따로 해야 되나 봐.
이거 아니야?
어, 맞아.
어, 저, 저, 저.
맞아, 맞아. 옆에 있다고 했어.
한 건 했다.
어디지?
됐다. 나는 쉬어된다.
어디야? 여기야?
나 쉬어된다. 사람 어때? 많은 것 같아? 좆됐네.
더 빨리 왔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저거는 그냥 너가 하면 끝난다니까.
하면 끝나.
어, 그래?
진짜야.
그러니까.
정, 정말로?
무서워, 제발 내려줘라.
진짜로?
야, 타스메이 그걸 못 내려.
어, 귀여워, 저거.
귀여워.
응.
아직 안 끝난 거 있어.
슈파 챌린지?
응, 어.
틱톡?
헐, 귀여워.
아, 귀여워, 이거 저.
이거 귀여워.
꺼봐. 아, 찍어줘?
야, 근데 사만 삼천 원?
어, 걔, 그, 신동사에 나오는 애.
이거 신동사, 신동사.
그, 금, 금갈치 하는 애.
헐, 개 귀여운데?
금갈치?
할리우드야? 잠시만.
아니, 한국에 있어.
나 안 떨려? 전혀 안 떨려?
떨리는 것 같은데, 나 별로 없나?
저 아까 수학 같다.
못됐다.
그러니까 여기 양쪽으로 타니까 생각이 많이 나.
연습 안 되니까 막. 어, 난장판이 됐습니다.
어땠냐면, 아, 이거는 제 파, 파마한 머리고요.
어땠냐면요. <laughs> 파마를 해주더라고요.
추천, 추천.
와, 좋아요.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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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아, 아, 이게 아는 노래랑 같이 타니까 더 신나고 이게 딱 그 Shake Shake 이 부분 나올 때 딱
더 신나면서 덜 무서워.
아, 타이밍이 조금 기가 막혔다.
내려가잖아. 맞아, 알지? 타이밍이 지렸다.
어, 설계가
나
어, 노래
지렸다. 어. 다, 아, 할리우드.
할리우드 부시기 성공.
아, 이거 찍고 싶다고.
다시 앞으로 보냈다가
근데, 어.
사람들 인사 진짜 잘하시더라. 밑에 계속 인사하고 있더라.
근데 해주는 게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이따가 그 뭐지? 그냥 이 안전바에 나를 맡기면 돼. 어.
맞아, 맞아.
맡기면 편해, 그냥.
아니 손을 놓아도 돼, 솔직히.
어. 근데 안전바 너무 안전해.
근데
어. 안전바야, 진짜 안전바.
어, 하세요.
부셨다. 다, 다이노소어 부셨다.
봄, 어, 봄, 어.
머리 머리는 꼭
부머, 부머.
아, 맞아. 머리 좀 묶으세요.
묶으세요.
안 그러면 앞이 하나도 안 보이고 그냥 고문 받는 것 같아.
아,
아, 너무 힘들었어. 나 머리를 잘 정리했다고 생각했거든?
아, 너무 힘들어.
근데 머리가 다 앞으로 나오더라, 계속.
플리즈. 어, 사람 뭐인지?
네, 그러네.
가보자고. 오늘만 귀엽다 한 다, 여섯, 다섯, 여섯 번 들은 것 같은데.
오늘 이제 집 가면 내가 정말 귀엽나?
<laughs> 라이팅 당했어. 카와이 라이팅 당했어.
그만해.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다, 한 번 더.
화면에 나오려면 겁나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그래.
Yes? Yes? 우와.
소리 났어. 들어가는 거
가보자고.
비 오니까 마침 하나 들어가자.
헐.
아, 그래, 돌아오세요.
나 고부증 땄지. 이 위에밖에 안 나온다.
마리오 카트가.
어, 그거 트로피 있잖아,
어.
분명 익스프레스를 샀는데 줄이 줄이 이게 뭐죠?
챌린지 부셔.
저거 봐, 스캔. 쿠파 스캔. 귀엽 스캐너. 귀여워. 이게 뭐야? 미쳤다. 야, 이거 뭐임?
이거 너무 이거 뭐야?
야, 백 분은 에반데? 마리오는, 어, 근데 뭔가 유튜브에서 보는 거랑 비슷해.
맞아. 그리고 그게 더 색깔도 예뻐.
뭐야?
이 나무가 심상치 않아.
맞아.
우, 어, 우와.
야, 어두우니까 더 좋다. 맞지?
어?
아저씨가 깍지가 되는 사람이.
挑戦してみましょう。ここにいる全員で一緒に。みんなも数えるから呪文を唱える。
힘을 모으려고 하지 않았어?
맞아. 여러분, 다 같이 합시다. 이러는 느낌이잖아. One, two.
学校は何世紀にもわたり大勢を教育してきた。生徒の多くは立派に。
やろうと思った。いいかい、必要な部屋でハーマイオニーが待ってるから。
내 눈이 안 좋은 거 아니지?
空を飛び回ると気分が悪くなるものは乗らぬこと。
포비든 더 저니. 비추? 아니, 추천을 하는데,
아니 추천. 추천.
하는데 멀미약 먹고 하기.
멀미. <laughs>
아
아니 근데 내가 맞다, 나 아까 vlog 봤는데 이거 멀미 너무 심했다는 얘기 있었어.
먹기 아니 타기 전에 뭐 먹지 마세요.
응.
<laughs>
진짜. 다행히 조금 빈속이라 다행이. 그 다이너소어 두 번 타고 먹지 마세요. 아, 뭐.
먹지 말라고?
<laughs> 두 번 타고 오지 마세요.
진짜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다. 진짜.
살려주세요.
사연 예뻐요.
살려주셈. 아, 내가 끄면 잘하시네.
오 잘한다.
근데 왜 나, 왜 이러지? 어, 이상하지 않아? 비춰줘서 그런가?
응. 연주 귀여워. 어떠신가요? 쓰리?
약.
약맛.
감기약. 아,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감기약의 전 단계야. 감기약까지는 안 갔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랜드케이크 조용 좀 해.
여자 only. 안녕하세요. 어, 또 이거 환승연애 재질 그거네.
근데 오늘 제대 카메라 얼마나
아, 즐겼잖아. 너도 즐겨놓고 왜 이래?
아, 너무 힘들다.
그때 제정신이 아니긴 했어.
정신이 아니었어.
원래 그런 거 뭔지 알지? 고인물, 이 거리 고인물 특. 그냥 진, 그냥 자기가 신호 예측해서 지나가.
맞아, 맞아.
또 드디어 왔다.
멀리서 봐도 박차샤. 어, 근데 생각보다 작은데?
어? 여기 맞아?
생각보다 작네. 여기 맞아?
그니까.
가차 오사카 맞는데?
뭐임?
내 코인을 쓸게.
어?
매주.
가자, 가자. 가자고. 가자고. 저희는 지금
낙오가 되었습니다.
여기 있어요. 네트워크 연결을 확인해 주세요. 나와가 되었어요. 야, 그러면 저쪽 가볼까?
역? 역 그건 있지 않을까? 역 와이파이.
저기 있다.
어디?
아, 저 있다, 저 있다.
어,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아, 낙오가 된 줄 알았는데 낙오가 안 됐어요.
너무 무서웠답니다, 사실.
One, I love you. Five, five, one.
여기 스트레이키즈 광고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아. 어, 대박. 뭐야?
완전 무정상이네.
우와. 오, 근데 간장 어떻게 할까? 그냥 위에다 뿌릴까?
그냥 뿌려.
응.
일단 먹어보고 짜면.
아, 그래, 그래.
어, 연어 맛있겠다.
근데 갑자기 들어온 가게.
와우.
우와.
하마터면 일반에 들어올 뻔했다.
일단은 이, 아타, 이거 자리여가지고 부담 없이 찍을 수 있는 게 너무 좋다.
먹어도 돼요?
많이 뿌려야 돼? 달달할까? 안 달달하게?
달달달해.
근데 달달 먹히겠다.
슬슬 딸기 나온다.
적당히 뿌려야겠어. 그녀의 녹차는 어떻게 될 것인가?
말차 라떼. 연어인가 이거?
근데 맛은 똑같아, 보통.
어, 걸쭉할 듯.
그러니까.
나 너무 녹차 라떼 생각했나 봐.
얘, 야, 녹차 라떼를 만드셨어. 거의 쌓았어, 가루를.
어, 음, 그렇게 막 나쁘진 않아.
맞아, 근데 진하진 않아.
어, 먹어볼게.
음, 음. 연어야?
연어래.
어, 이거, 이거.
나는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는데 애들이 오는 생각 너무 좋네. 고마워. 응. 맛있지? 응. 맛있어.
한 번 해보는 거 백 엔밖에 안 해.
어, 진짜? 근데 백 엔이라서 백 원인 줄 알았는데 천 원이었어.
백 엔에 한 번이야, 이건?
어. 귀여운 거.
이거 아니야? 아니, 몰라. 아, 옆으로 가야 돼.
개 귀여워.
한 두 번 더 하면 될 것 같기도.
어. 오. 어.
한 번 더. 아, 진짜 이거 뽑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어, 큰데?
봤던 거 중에 제일 큰데?
엄마 뽑아줘.
뭐?
파란 색깔 뽑아달래.
해야 되는
응, 안 될 것 같은데? 응, 이거 안 될 것 같아. 아무거나 하나 뽑았으면 좋겠다, 그냥.
다메데쇼.
오!
오! 뭐야?
뭐야? 아, 무조건, 무조건 하나 잡히면은 무조건 나오는 거야.
뭔가 고로케야, 고로케.
어, 이거 귀엽다. 귀여워.
귀영이야.
귀영이야. 음. 찾던 게 없어?
はい. One time one time. 어, 육 번. 뭐야?
슬로건?
어, 가방이다. 귀여워.
야, 다행이다.
<laughs> 거다.
부피가 작아.
어, 일 번. 미친.
어, 우와.
야, 어떡해. 미친 거 아니야?
와, 미쳤다.
어떡해?
기네스
개쩐다, 근데. 기네스로 하자. 뭐노? 이게 뭐노?
이게 뭐임?
이게 뭐노?
特急ラピートベータ関西空港行きです。次は新今宮です。新今宮の次は天狗茶屋に停まります。
삼백.
に停まります。天下茶屋の次は堺に停まります。堺、岸和田、泉佐野。出口は奇数号車は後ろ。
반격으로 냉. 언제 옵니까?
자동문에 주의하여 주십시오.
짜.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
뭔가 느려.
맞아. 일본 안녕. 근데 너무 무거워서 빨리 집 가고 싶다.
나 지금 침, 집 침대에 눕고 싶다.
아, 집 가고 싶다.